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티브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페페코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같이 보시죠. 자, 우리 페페가 이번에 조정을 아주 살짝 쿵 맞아줬었는데 이게 강세 전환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기사가 있어 제가 불이 나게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보니까 디크립트는 트레이더들이 페페의 더 높은 저점 형성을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으며 이는 강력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중요한 신호라고 이십이일 보도를 했는데요. 페페의 현재 가격 움직임은 저항 구간에 머물려 있지만 이는 약세 신호라기보다는 강세 지속을 위한 이 발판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. 자, 가격이 더 높은 저점을 형성하면서 지지선이 회복이 된다라면 강세 구조가 유지될 수 있다는 게 평가인데, 이번 저항을 확인할 경우 가격은 지지 구간인 거래량 가중 평균 가격과 일치하는 통제점 지역으로 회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. 이러한 움직임은 시장에 우호적으로 유지될 경우 약 삼십오 퍼센트 상승 가능성을 여는 결과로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네요. 자, 그리고 다음 기사 보시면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밈코인 페페가 최근 오 퍼센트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가지 핵심 지표가 영 점 영일사 원 돌파 가능성을 여전히 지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 보면 기술적 분석상 주요 지표는 여전히 낙관적이라고 하는데요. 엠에이씨디 양의 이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으며 히스토그램도 긍정적인 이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지표들은 매도 압력보다 매수 기대감이 여전히 우세하다는 것을 시사하는데요. 사실 지금 추세로 본다면 잠깐의 조정은 있을 수도 있지만 워낙 큰 하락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충분히 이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고요. 최근 상승을 따져도 아직 상승 여력 진짜 한참 남았기 때문에 저는 상승으로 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 페페는 단기 하락에도 불구하고 상승 기반을 확보한 상태며 매수세 재개 여부가 향후 방향을 좌우할 전망이니 꼭 관심 있게 보셔서 대응을 하셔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신생 코인들이 줄줄이 상장을 해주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 다들 알고 계시죠? 요즘 느낌이 딱 봤을 때 상장 열심히 해주고 지금 잡코인들이나 한물 간 코인들 지금 보면은 하이파이브 이런 거 있잖아요. 룸 네트워크 지금 정리하고 있는 거 다들 보이실 겁니다. 지금 거래소들이 이제 코인들의 안정화를 위해서 물갈이를 지금 한 번씩 해주고 있는데요.
지금 같은 시기에 업비트에 상장해줄 코인들 미리 선점만 해둬도 못해도 요즘 상승빈 보면은 거의 두 배씩 펌핑이 오기 때문에 한 번씩 주워먹기 좋거든요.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하실 겁니다. 아니 근데 나는 상장할지 안 할지 모르겠던데 어떤 코인이 상장하는지 어찌 알아? 이렇게요. 하지만 우리는 최대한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 뭔지는 알 수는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바로 뭐 바이낸스에서 이번에 진행했던 스포트라이트 투표나 아니면 상장 투표 같은 것들도 있고요. 그리고 커뮤니티 내에서도 체크가 가능하고 여기서도 투표가 이루어지죠. 더 기본적으로는 각 거래소들마다 상장의 기준이 있습니다. 뭐 예시로 바이낸스에서 같은 경우는 airdrop에 중점으로 많이 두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최근에도 논란이 된 적이 있었기 때문에. 그리고 업비트 같은 경우는 워낙 기술력을 깐깐히 보기로 유명하죠. 이런 것들처럼 각 거래소마다 이 특이점이 있고 기준이 있습니다. 그럼 이런 것들 하나하나 알아보기 굉장히 힘드시죠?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구독자분들 한해서 지금 인원들이 좀 많아서 몇 분밖에 초대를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이건 정말 한 오십 분 정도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구독자가 지금 너무 안 늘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 하는 거니까 꼭 구독하신 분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싶다. 그렇다면 공일공 오팔이오 팔팔칠구 여기로 티브톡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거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여기도 정보와 기사일 뿐 절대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냥 여기서 사람들이 다 좋다던데 이러면서 매수하시면 안 되겠죠. 충분히 스스로 분석을 하고 스스로 판단을 해서 매수를 하시면 좋겠네요. 이건 어디까지나 정보니까 도움이 될 뿐 아시죠? 제가 늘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자신만의 투자를 하셔야지 남에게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사람이 에이아이는 아니잖아요.